정신
아.
아, 저 어떡하냐?
할만해, 할만해, 킹만해.
아, 잠깐만. 어.
오, 씨발. 오, 씨발.
어딨어, 어딨어.
오, 씨발!
침착해, 침착해.
<laughs>
<laughs>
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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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
아, 저거?
shift 누르면서 가, shift 누르면서.
에?
어? <laughs> 개지랄하는 거 존나. 해야리.
어, 씨발, 잠깐만. 이거 그냥 못 건너가, 여기?
몰라?
몰라?
해봐.
어.
이거
아, 못 건너가네요.
나이스!
아이, 야!
아, 야!
<laughs>
아니, 어떻게 저거?
아이
야, 씨발, 새끼야.
아, 씨발! <laughs> 아이, 씨발, 저거 뭐야?
아니, 존나 웃기네.
아니, 저거
아니지.
아, 위에 돌아다닐 수 있어.
위로만 올라가, 위로만.
보여주나?
<laughs> 위로만 올라가라고. 올라가라고, 올라가.
와,
이 새끼야.
존나 웃기네.
소리 지르는 거 존나.
아, 존나 웃겨 죽겠네.
샷? 샷? 다 같이 죽여야 돼.
넘어감.
오, 나이스. 종치러 가다 죽어버리기.
어, 아, 씨발.
나이스.
안 돼.
오, 뭐야, 뭐야, 뭐야!
아,
와!
아, 까비.
구멍.
야, 이거 어떻게
이거
거의 그냥
가?
엉덩이 안 밀어주나? 안 되나?
아, 씨발!
아, 컷.
<laughs>
<laughs>
엉덩이 안 밀어주나, 이제.
엉덩이야. <laughs>
<laughs>